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우리나라는 지금 정치적인 혼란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여러 위기 상황에 봉착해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대통령 권한 대행도 탄핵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 참으로 어수선합니다. 대외 신인도가 하락하고 증시가 폭락하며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여서 1,500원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기업하는 이들과 소상공인들의 한숨소리만 더욱 커져갑니다. 참으로 답답하기 그지 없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될 것인지 기각이 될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지켜보면 세상 나라의 유한함, 세상 권력의 무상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유한한 세상 나라와는 달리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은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며 그 속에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성경 전체의 결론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통해 완성되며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21장은 그 모습을 너무나 영광스럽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기록 목적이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고난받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희망과 용기와 격려를 주는 것인 만큼 악의 궁극적인 멸망과 함께 성도가 누릴 영원한 복락이 아름답게 묘사되는 오늘 본문은 모든 계시의 정점이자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요한계시록 21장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여러분, 사도 요한은 여기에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악의 멸망과 함께 완성될 천국이라는 실제를 환상 중에 미리 보았고 그 본바를 이제 기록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은 단순히 새로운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전에 존재했던 하늘과 땅이 이전에 인지되었던 성격이나 본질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보기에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고 말할 정도로 이전의 하늘과 땅이 완전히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은 이전 하늘과 이전 땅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 구조나 본질에 있어서도 전혀 다른 새로운 세계가 출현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1절 마지막에 보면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에 보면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라는 이 말씀에서 바다는 적 그리스도가 출현한 곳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20장 13절에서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라는 이 말씀에서는 바다가 죽은 자들을 품고 있는 처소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바다는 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바다가 없다는 말은 옛 하늘과 옛 땅의 질서와는 엄격히 구별되는 새로운 세계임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장차 유업으로 받게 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질적으로나 구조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서 깨어지고 변질되기 쉬운 현재의 물질 세계와는 달리 하나님의 저주가 완전히 소멸되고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된 완전 새로운 세계인 것입니다. 이처럼 종말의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기록은 우리에게 위협과 두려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희망과 활력을 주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즉 종말은 심판과 형벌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늘과 그 땅을 보며 그 나라에 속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요한에게 계시하여 주신 것입니다. 또한 2절에 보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새 예루살렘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를 의미하는 동시에 또한 그들이 거할 하나님 나라에서의 새로운 처소를 이중적으로 의미합니다. 구약 이스라엘 공동체 또는 그 수도를 뜻하던 이 땅의 예루살렘은 이 새 예루살렘의 모형이었습니다. 게다가 2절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했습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 또는 그들의 새 처소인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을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하는 비유를 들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적 신부인 성도를 데리고 새로운 보금자리인 하늘 처소로 인도해 드릴 준비가 완료되었다 하는 것과 그 때가 도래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복을 누리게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여러분, 여기 3절 상반절에 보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목격한 사도 요한은 하늘로부터 들리는 새로운 음성을 듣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보좌에서 울려 퍼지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음성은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교회 공동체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다 들어야 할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훈련이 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축복을 주십니다. 3절 중반절에 보니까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7장 23절에서 아주 격앙된 목소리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합니다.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는 항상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순간순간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려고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본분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크신 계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바를 온전히 쫓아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의 곁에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천국에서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친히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기로 예정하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다가 이 땅에서의 삶이 다 마치게 되면 하나님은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친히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저 천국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믿는 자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십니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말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순종하여 살아가는 성도들이 당하게 될 환난과 박해를 없애주시고 궁극적인 승리를 안겨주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당시 믿음으로 인하여 극심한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 초대교회의 상황이 성도들에게는 참으로 가혹했습니다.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곧 박해와 환난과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리하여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고통과 고난을 당하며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또 어떤 이들은 황제 숭배를 타협하며 배신과 배교의 길에 들어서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 당시 성도들이 고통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변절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사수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위로와 사랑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 대신 물질과 지식과 명예를 섬기고 추구하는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거나 하나님을 버리지 않을 수 있는 까닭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의 두 눈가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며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평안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눈물은 고통과 죽음과 슬픔과 불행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고통과 죽음과 슬픔과 불행을 상징하는 눈물을 하나님께서 닦아주신다 하는 것은 곧 하나님 나라에서는 고통도 죽음도 슬픔도 불행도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물이 없어짐으로 눈물의 원인이 되는 사망도 애통도 고가는 것도 아픈 것도 천국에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천국에서는 오직 영원한 기쁨과 생명과 웃음과 생기가 넘칠 뿐입니다. 아울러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처음 것이란 불완전한 옛 피조 세계에 있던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그 옛 피조 세계는 불완전하여 죄악도 있고 또 죄악으로 인한 고통과 불행과 모순이 있었으나 그것이 흔적 없이 사라지고 완전한 새 세계가 왔으므로 이제는 선과 아름다움과 기쁨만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창조와 구속의 목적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성도들을 괴롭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4절은 1절에 있는 바다와 관련이 있습니다. 성도들을 괴롭히던 모든 악한 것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없기에 눈물도 사망도 애통도 곡하는 것도 아픈 것도 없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의 성도들에게 오는 날이 분명히 있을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겨워서 아파하고 눈물도 흘리고 마음 가운데 고통도 하고 또 곡하는 일도 생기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영원한 행복 가운데 거하게 하실 그날이 우리에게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 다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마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새로운 세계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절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기는 자와 지는 자가 있다. 오늘 본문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자기 백성에게 무엇을 상속해 주십니까? 생명수, 샘물을 상속해 주십니다. 조금도 부족하거나 중단됨이 없이 생명을 넘치도록 공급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게다가 이 생명수 샘물은 값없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목마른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 갈망하는 자에게 값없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특히 7절 말씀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기는 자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악을 이기며 박해와 고난을 이기는 자를 가리키며 구원받은 백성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앞서 나온 3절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라는 말씀을 다른 말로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축복에 대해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축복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과 성도를 단순히 함께 있는 관계로 묘사한 것보다 영적인 부자, 영적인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묘사함으로써 하나님과 성도들의 관계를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친밀한 관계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유업을 상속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업의 약속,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살아갈 이유가 되며 살게 하는 힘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에는 승리 아니면 패배, 둘 중에 하나만 있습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성경적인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승리하든지 아니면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의 기준을 따라 마음대로 살다가 실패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세상적인 가치관에 빠져 멸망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즉 성도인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로 무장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상을 살다 보면 일상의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정해놓고 말씀을 듣고 읽고 가까이 하며 기도하는 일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여러분, 군인들이 똑같은 훈련을 반복하고 되풀이하는 그 이유는 몸에 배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훈련을 할 때면 실탄과 포탄을 사용하여서 실전처럼 훈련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 전쟁의 한복판에 놓여있는 우리는 날마다 실전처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무시로 우리를 공격하는 사탄의 공격에 맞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훈련하는 것뿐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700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9월 30일까지 700일 기도를 마치게 되는데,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700일의 은혜와 축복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훈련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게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좋은 훈련의 시간들을 여러분 그냥 허투루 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또 기업에서 일터에서 여러분이 머무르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라옵기는 이 훈련에 성실히 임함으로써 영적 전쟁에서 항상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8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사도 요한은 앞서 언급한 하나님의 백성들과는 정반대 부류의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두려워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비급한 자요, 박해로 말미암아 신앙을 저버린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들은 7절에 이기는 자와 아주 대조되는 악에 굴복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둘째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이러한 표현은 표현 그대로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가리키며 땅에 속한 자를 의미합니다. 땅에 속한 자니까 땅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그런 방식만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육에 속한 사람, 땅에 속한 사람인 것이지요. 셋째로 흉악한 자들은 가증한 자들을 말하며 사탄을 적극적으로 추종하거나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넷째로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 이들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금하신 윤리 덕목 가운데서 가장 큰 덕목을 위반하는 자들입니다. 살인은 하나님만이 주관하시는 인간의 생명을 빼앗는 행위이며, 음행은 하나님께서 주신 몸으로 그 몸에 죄를 짓는 행위입니다. 다섯째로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을 말합니다. 점술가들이란 마술이나 점술을 행하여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이며, 우상숭배자들은 말 그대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행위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죄악이며, 점술 또한 모세율법상 반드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규정되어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행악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째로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을 말하는데, 이는 자신의 양심을 속이면서 행동하는 모든 악한 자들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려 이단 사상을 유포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여기에 언급된 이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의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윤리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멀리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멀리한 그들에게 예비된 곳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은 사탄과 그의 부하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히 거하게 되는 형벌의 처소인 지옥을 가리킵니다. 그곳으로 던져지는 것이 둘째 사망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사망, 곧 영원한 고통입니다. 여러분, 둘째 사망이 있다는 것은 첫째 사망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첫째 사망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겪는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했습니다. 이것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누구에게나 임하는 죽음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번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첫째 사망인 육체의 죽음 이후에 진정한 죽음인 둘째 사망을 예비해 두셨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둘째 사망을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2장 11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의인, 그러니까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둘째 사망은 오직 불의한 자들을 위하여 예비해 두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을 나눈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은 바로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은 둘째 사망이 지나갑니다. 마치 출애굽을 앞두고 이스라엘 집집마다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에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진 성도, 그 피가 적셔진 성도들에게는 이 둘째 사망의 해가 지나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가까워지는 동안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넘어가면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되던 당시의 많은 성도들이 외부의 박해와 내부의 배교 앞에 무릎을 꿇고 믿음을 저버린 경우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믿음을 지키지 못할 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그 어떤 순간에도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없이 믿음을 지키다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영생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믿는 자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곳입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 바다가 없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위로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기는 자가 되어 둘째 사망의 형벌을 받지 아니하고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는 이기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